I visited Jeju Island to look into a painful historical event of South Korea, the 4-3 Jeju Uprising, also known as the Jeju Massacre.
안녕하세요. 저는 채디국제학교 10학년 이지민 학생입니다. 이곳 제주도는 아름다운 휴양지로 세계에서 유명하지만 고작 70년 전에 이곳에서 수만 명이 죽었다는 게 믿기지가 않습니다. 저는 4.3 사건을 국제사회와 제 또래 학생들에게 알리기 위해 다큐멘터리 제작을 위해 이곳 제주도를 찾아왔습니다. 처음 알게 된 계기는 학교 역사 과제를 준비하면서 추천 동영상에 뜬 MBC 다큐멘터리였고요. 그래서 그걸 보고 좀 더 알아보고자 가족들과 함께 영화 지슬을 봤는데 그 지슬에 나온 것처럼 그 참혹한 실상에 충격을 받아서 그 후로 4.3 사건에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평화공원을 꼭 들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영화 지슬에 나왔던 것처럼 많은 시민들이 죽었던 다랑쉬 동굴 또 방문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생존자분들의 생생한 증언을 꼭 듣고 싶어요.
Fortunately, with the help of the Jeju 4-3 Research Institute, I was able to contact Hwang Yobum, a bereaved family member currently living at Bukchon Village.
저는 북촌 유족회의 회원이고 또 제주 4.3 유족회의 자문위원으로 있습니다. 황요범입니다. 2018년에는 우리 제주 4.3이 70년에 접어드는데 저는 그 4.3 때는 태어나서 1년 6개월 젖먹이 때였습니다. 저희 가족에서는 <clears throat> 할아버지와 아버지 그리고 셋아버지가 이렇게 4.3의 희생을 당했고요. 저는 아버지에 대한 기억을 저는 전혀 할 수가 없고 모든 재산과 이런 가진 것들이 전부 다 불태워졌기 때문에 아버지에 대한 의미를 갖고 있지 않습니다. 48년 6월 달에 저 우도에서 경찰과 경찰 가족 13명을 태운 배가요, 제주시 쪽으로 향하다가 바람이 샜기 때문에 북촌 포구에 정박하게 됩니다. 그때 경찰관 두 사람이 밤사이에 사라졌어요. 나중에 알고 봤더니요, 3일 후에 저 조천의 연북정 앞에 그 바닷가에 시체가 떠올랐는데 그 시체 발목에는 새끼줄이 묶여 있었어요. 그런 돌을 매달았던 흔적이 있고, 그분은 양태수 경감이고요. 또 하나 저 진남모 순경은 저 산에 가서 이렇게 또랑에 생매장 해버렸어요. 그 무장대들의 나쁜 짓이죠. 그 일이 있은 후에는 북촌에는요, 남자는 마을에 붙어 있을 수가 없어요. 어느 남자를 이렇게 잡아다가 너 그 사람 저기 밤에 했던 폭도를 이름을 대라고 하면 그 사람이 어떻게 알아요? 남자인 것이 죄고 모르는 것이 죄였어요. 4.3이 발발하고서 그 제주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당했지 않습니까? 예, 2만에서 3만 명이라 그러는데 희생을 그거 하나만을 가지고서는 그렇게 억울하지 않은데 50년이나 넘는 그 반세기 동안을요, 4.3에 대한 말을 할 수도 없고 들을 수도 없는 그렇게 금기시했던 것이 저희들에게는 아직도 납득이 안 가요. 이제 70년을 즈음에서는요, 어쨌든 피해자들이 조건 없는 화해와 용서를 선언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지 않고서는 해결이 안 돼요. 그런 거 저런 거 다 용서하고 이제는 어떻든 화해의 길로 이렇게 상생의 길을 걸어야 되겠죠.
After the visit, I visited the Neobunsung Memorial located at Bukchon Village. The 4-3 Neobunsung Memorial Hall is where facts about the 4-3 Jeju Massacre are put on display for the public.
죽어가는 어머니 젖가슴에 매달려서 젖을 빨았던 그 경림의 여기는요, 우리 북촌 사태의 가장 대표가 될 수 있는 상징적인 그런 학살의 현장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경림이네 가족이 좀 마을 그 밖에 이렇게 성담을 쌓았는데 이 성담들은 부녀자들이 쌓은 겁니다. 남자들은 전부 다 돌아가셨기 때문에 학교 운동장에서 대성 통곡을 했어요. 그것이 경찰에 알려져서 신승빈 씨를 비롯해 여러 사람이 들어가서 시말서를 써 다시는 이런 일을 하지 않겠다고. 그래서 이걸 아이고 사건이
Outside the Neobunsung Memorial Hall, there is a grave in memory of the young children who died during the Bukchon Massacre. Right next to the grave is a literature monument dedicated to Suni Samchon, which is a work of literature written about the 4-3 incident. I visited the 4-3 Memorial Monument, a memorial dedicated to the victims of the massacre. After looking around the various sites of the 4-3 Memorial Hall, I met the manager to hear more stories.
예, 제 이름은 이상언입니다. 그리고 4.3 유족이고요. 4.3 때는 할아버지하고 큰아버지, 고모님 이렇게 세 분이 돌아가셨습니다. 북촌에 4.3 기념관이 만들어지고 유적지가 조성되면서 좀, 아, 나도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해서 시작한 게 4.3 청년회 활동입니다. 4.3 청년회 활동을 하면서 4.3에 관심을 더 가지게 되었고, 또 4.3 청년회장을 하면서 4.3의 중심에 있다 보니까 4.3에 대해서 더 깊숙하게 좀 공부도 하게 되었습니다. 4.3은 사실 어떻게 우리나라 근현대사에서 이런 큰 집단 학살이 있었는가 의심이 될 정도로 그런 무자비한 그런 피해를 당한 마을이 북촌입니다. 이런 참 슬픈 이런 4.3의 피해를 찾아주시는 분들한테 정확하게 알리고 진상도 알리고 해서 우리나라에서 이런 그 슬픈, 슬픈 역사가 일어나지 않게끔 바라는 게 희망이죠.
The next day, I arrived at the Jeju 4-3 Peace Park. The 4-3 Peace Park is a memorial park dedicated for peace and human rights, built in order to remember the tragedy of the civilians of Jeju Island sacrificed in the massacre. It also symbolizes the future of reconciliation and coexistence. I looked around the exhibition hall in the Peace Memorial.
희생자분들이 정말 너무 안타깝고 불쌍합니다. 왜냐하면 본인들은 공산주의자가 아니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거짓 누명을 씌워서 고문을 당했고 또 제대로 된 인간적인 취급을 받지 못했던 게 제일 안타깝습니다. 아무래도 4.3 사건은 한국에서 일어난 일이지만 70년 전 일이라서 역사적인 사실은 이렇게 글로 읽으면 와닿지 않는 게 사실인데 방금 본 영상은 조금이나마 그때 그 피해자들이 어떻게 느꼈는지 그런 감정들을 좀 볼 수 있어서 좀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여기 있는 걸 읽어보니까 브라운 대령이 원인은 흥미가 없고 나의 사명은 진압뿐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되게 강경하게 진압작전을 벌였던 것 같은데 전 도대체 알 수가 없는 게 그냥 일반 시민들을 상대로, 무장하지도 않은 시민들을 상대로 도대체 뭘 초토화하겠다는 거며 너무 이해할 수도 없고요. 또 반인륜적이고 비인간적인 처사였던 것 같습니다.
The various exhibitions in the hall described various events from the beginning to the end of the 4-3 incident. The more I looked around, the more distressed I became. Now I had more questions than answers. I met with the director of the 4-3 Research Institute in hopes of
안녕하세요.
예.
저 아까 연락드린 이지민 학생입니다.
resolving a few questions.
아유, 반가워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소장님. 저는 고등학교 1학년생 이지민이고요. 저 최근에 4.3 사건에 대해 관심을 갖게 돼서 이렇게 인터뷰하러 왔습니다.
정말 고마워요. 이 먼 데서 이 제주도 4.3에 대해서 관심 가져준 것만도 고마운데 이렇게 일부러 취재까지 와줘서 정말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일단은 여기 연구소가 어떤 곳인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4.3에 대한 모든 거를 조사하고 연구하고 그 결과물들을 책자로 발간하고 하는 그런 곳인데요. 그동안에 저희 참 많은 일을 했습니다. 온갖 그 당시에 경험자, 희생자들을 조사하고 그 당시 체험자들을 만나서 얘기를 듣고 그걸 책자로 엮어내고 또 가까운 뭐 2000년대는 뭐 4.3 특별법을 만드는 그 일에서도 주도적으로 했었고요. 최근에 와서는 4.3 당시 희생된 사람들이 유해를 발굴하는 유해 발굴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48년 11월 이후에 많은 제주도민이 학살된 걸로 아는데 그 이후 진행이 어떻게 되었나요?
예. 4.3 진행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48년 11월 이후의 대학살 과정인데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48년 11월, 12월, 49년 1월, 2월 이 겨울 넉 달 동안에가 가장 주민들이 많이 학살된 기간입니다. 우리 4.3 전 기간을 통해서 제주도민이 학살된 것을 4.3 특별법상 그 조사된 정부의 진상조사 보고서에는 한 3만 명이 학살된 걸로 얘기해요. 근데 그 3만 명 중에서도 그 넉 달 동안에가 거의 다 학살된 걸로 저희들은 보고 있고 조사 결과도 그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그럼 그 좀 대표적인 사건들이 있을까요?
북촌 대학살이 있죠. 북촌 대학살, 여기는 그 유명한 그 현경 선생님의 순이삼촌이라는 소설이 무대가 되기도 하는 북촌 대학살 사건인데, 여기는 이틀 동안에, 단 이틀 동안에 마을 주민 400명이 학살됩니다. 거기에는 나이 드신 노인도 있었고요. 아주 어린애기도 있을 정도로, 갓난애기도 있을 정도로 아주 대학살 끔찍했고요. 그 외에 가실이나 오라리 같은 마을이 가장 많이 돌아가신 그 마을이 되겠고, 그리고 이런 학살들이 뭐 지역마다 사건마다 많은데, 특히 또 6.25 후에도 또 학살되면서요. 6.25 후에는 저쪽 모슬포에 가면은 거기에 섣달노름 대학살이라고 해서 섣달노름에 주민들을 잡아다가 그 학살한 거라든지 비행장에서 학살한 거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사건들이 셀 수 없이 많아요.
아, 정말 끔찍한 사건들인데 그럼 소장님 제주 4.3 사건으로 어떤 인명이나 재산 피해가 어느 정도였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저희들이 2000년에 4.3 진상규명 특별법을 만들면서 2003년에 정부 이름의 진상보고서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정부의 보고서니까 그만큼 신뢰할 만하죠. 이 보고서에 보면은 인명학살이 2만 5천 명 내지 3만 명이라 그럽니다.
그다음 그 외에 재산 학살은, 재산 피해는 뭐 규모를 가늠도 못 하는데요. 구체적으로 예를 든다 그러면 아까 48년 11월 사건을 얘기했는데 48년 11월 이후에는 우리 제주도의 중산간 산간 마을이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안가에 있는 마을을 제외한 중산간 산간 마을은 토벌대에서 완전히 다 집을 불태우고 주민들을 학살했는데요. 그러니까 제주도에서 가장 물적 피해가 많은 데가 중산간 산간 마을인데 여기는 집 전체가 불에 타버려서 그게 얼마나 많은 피해를 입었는지 우리가 가늠을 못할 정도예요. 근데 우리가 4.3 특별법 상에서도 이 배상이 없어요. 돌아가신 인명 피해에 대한 배상이라든지 물적 피해에 대한 배상이라든지 이런 배상 조항이 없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희생자 유족분들은 배상 얘기를 요즘 많이 하고 있죠. 인명에 대한 배상, 그 재산 피해에 대한 배상도 얘기하는 그런 형편이 됐습니다.
그럼 현재 진상규명이 충분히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시나요, 국장님?
저희들이 4.3 특별법 개정안을 냈어요. 4.3 특별법 개정안을 냈다는 건 아직도 지금이 4.3 특별법 상에서 모자란 부분이 있으니까 더 해달라고 해서 개정안을 낸 건데요.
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을 보면 아까 먼저 잠깐 얘기했지만 배보상 해달라는 부분, 유족들은 배보상이 중요하니까 배보상 해달라는 부분, 그리고 자기가 억울하게 죽었다는 희생자 신고도 딱 법적인 기간 외에는 신고도 못해요. 그러니까 상시 어느 때라도 신고할 수 있게 해달라라든지. 이게 왜 중요한가 하면 제주도나 대한민국에만 희생자들이 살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지금 우리 동포가 세계 각국에 다 살고 있잖아요. 그 어디에 살고 있는 분도 이 소식을 알고 나중에라도 신고할 수 있게, 그냥 상시 신고할 수 있게 해달라든지.
그럼 마지막으로 저 나이 또래 학생들에게 전해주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 혹시 꼭 말씀해 주세요.
이 젊은 학생들이 4.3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준다는 것은 앞으로 우리 인류 역사에서 이 4.3과 같은 이런 반평화적이고 반윤리, 반인권적인 이런 사건들이 다시 발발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거니까 이렇게 관심을 갖고 현장을 둘러보고 조그만 자료를 찾아보면서 읽어보시게 되면은 정말 이 제주도가, 우리 대한민국이, 전 세계가 정말 평화가 깃든, 정말 우리가 살기가 좋은 이런 세상이 될 걸로 생각합니다. 이걸 기회로 해서 참 4.3에 대해서, 4.3 평화에 대해서 조금만 더 관심 가져주기를 바라겠습니다. 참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After talking with the rector, I visited various memorial facilities, including the memorial altar, the shrine, and the Victim Memorial Hall. After visiting the 4-3 Peace Park in Jeju, I met Kim Yong-do, a victim of the 4-3 incident in Goldong, the Lost Village.
네, 안녕하세요. 저 아까 방문 드린 연락드렸던 이지민 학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네, 저는 그 4.3 사건을 제 또래 친구들과 그 국제사회에 알리기 위해서 그 제주도에 찾아왔는데 질문 몇 가지 드리러 왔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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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럼 우선 일단은 선생님은 제주 4.3 사건을 몇 살 때 겪으셨나요?
20살 때 겪었습니다. 네.
그러면 혹시 선생님이 사셨던 곤을동에는 어떤 분들이 거주하셨는지 알 수 있을까요?
내가 알기로는 제일 가난한 사람들, 외지에서 그냥 그 거처가 오면 여기가 어디냐면 바닷가가 돼서는 이 해초가 많이 올라와서 그걸 가지고 이제 그 거름도 하고,
질문 드리기 죄송하지만 혹시 4.3 사건으로 어떠한 피해를 받으셨는지 알 수 있을까요?
피해라는 것은 뭐 전부 뭐 가옥이 전소되었고, 예, 젊은 사람들은 뭐 이제 뭐 바닷가에 끌어다가 즉석에서 그냥 아무 이유 없이 그냥 무조건 총살시키고, 나이 드신 분들은 예, 하룻밤 이제 구국민학교 학교 자리에 경찰이 주선하고 있었는데 경찰서에서 하룻밤 재우고 저 동부락에 있는 쪽으로 가서 또 그냥 예, 학살시키고,
차별이나 그런 게 없었는지.
소위 말해 빨갱이들 이거 육지 이제 군들이 말이지 보통 이게 말이야 요 제주도 왔다 가면 말이지 제주 빨갱이 새끼라고 말이야. 이래서 그냥 상당히 농담을 많이 들었어 우리가. 예. 제주 빨갱이 들어왔다고 말이야 해서 그냥 그런 이야기도 많이 들었죠 우리가.
그런 공산주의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많이 무고하게 많은 사람들이 죽었잖아요.
응. 그렇지.
그래서 그런 약간 억울하신다거나 약간 그런 약간 원망스럽다거나 아니면 왜냐하면은 잘못하신 게 없으신데 그런 차별 섞인 시선을 받으시면 힘드시지 않나요?
그렇지. 그러니까 그때는 이 공산주의가 뭐이고 그런 것이 몰랐어. 이제는 해방이 되니까 아, 우리가 지금 살 길을 찾아야 되겠다 해서 하다 보니까 예, 이런 또 사단 사건이라는 것이 또 나와서 말이지, 예, 좀 이제 좀 고통스럽고 정말로 많이 희생도 당하고 뭐 해서 그냥 이제 한 거죠. 한 거 이제.
네, 저 선생님 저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이게 그냥 글로서는 알기 어려운데 이게 직접 들으니까 그 당시 제주도민들이 얼마나 이렇게 고통스러웠을지 조금이나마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네, 오늘 너무 좋았고요. 감사합니다. 네.
After hearing a heart-wrenching story, I had to say goodbye. He seemed sorry to see me leave and looked at my back as I left. The next stop was Gonuldong, a village that was destroyed during the 4-3 incident in Jeju. At the time, the village was burnt down to ashes by disastrous fire. Only the site of a single house and a wall remains to this day. I visited the Darangshi Cave as the last 4-3 site of Jeju Island. At the time of the 4-3 incident in Jeju, the Darangshi Cave is a place where 11 residents hid themselves in an effort to escape from the police and military forces. All 11 people were killed in the cave. Darangshi Cave was later discovered by the Jeju Research Institute. Here, there lay living tools that the victims had used at the time, such as kettles, jars, sickle, and pickaxe. Not long after the Darangshi Cave was discovered, its entrance was blocked off by concrete. The barren sight of the cave entrance tugged at my heart. That was how my trip to Jeju Island came to an end.
제일 안타까웠던 건 그때 혼란스러웠던 시대상에 더불어 하루하루를 살아가기 바쁘던 사람들이 그런 이념 갈등에 휘말려서 이렇게 안타깝게 아무 이유 없이 목숨을 잃었던 게 일단 제일 가슴이 아팠습니다. 일단 단순히 공산당 폭동이라고 말하기에는 너무 억울하게 죽은 사람들이 많아서 그래서 따라서 진상규명이 꼭 필요하고 역사를 바로잡는 게 꼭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그게 그 사람들이 그 생존자들에게 위로와 그들에게 상처를 치료해 줄 수 있는 그 유일한 방법이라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너무 먼 역사라 생각하지 말고 적극적인 관심을 가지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역사를 진상규명하려는 그런 노력과 역사를 바로잡으려는 그런 의식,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 또 이런 기회가 주어진다면 이번과 같이 또 이렇게 그 역사를 다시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낮에 제주도에 처음 왔을 때 말했던 것처럼 제주도는 아름다운 걸로 유명한데, 저는 그런 휴양지로서 제주도의 모습을 본 게 아니라 제주도의 슬픈, 아픈 그런 역사를 다시 되짚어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저에게 되게 의미 깊고 그런 뜻깊었던 날인 것 같아요. 행복하게 되고 즐겁기도 했고 또 되게 슬프기도 했어요. 네, 감사합니다.